일어나십시오. 아이고, 왜 이렇게 늦게 일어나. 게으름쟁이, 게으름쟁이.
어이구, 아이고 벌써 날이 샜어. 아이고,
아이고, 맨날 내가 깨워야 돼.
어떻게 일찍 났어? 좀 더 자지.
아이고, 지금 날이 확 샜어. 5시가 넘었어. 빨리 가야 돼. 해가 출근에 뜨게 생겼어. 오늘도 엄청 더워.
해가 떴어. 아직 해도 안 떴구먼.
아이고, 그래 진짜로 해가 떠야지. 해가 떴다고 그래. 나 먼저 갈게요.
알았어, 금방 갈게.
아이고, 금방이라고 해도 또 한참이면 옷 입어야지 뭐 해야지. 아이고, 자전거가 엄청 사람들이 고치러 가면 얼마나 돌아다녔냐고 그런데 자전거 보여서 <laughs> 이게 없으면 안 돼요. 걸어가야 되고, 아니 힘들고
되게 보행기 끌고 다니시잖아요.
빨리 가야 되고.
<laughs> 빨리 가야 돼서.
<laughs> 빨리 가야 돼서 이거 타는 거예요.
어머니! 이제 같이 가요!
따라와요!
어머니! 아니, 어딜 다. 어머니!
여보세요?
아버님이세요?
예, 예.
어머님 전화번호가 어머님한테 걸었는데?
아, 전화를 놓고 갔네.
아니, 어머님 이거 없어지셨어요.
아, 그러면 거기 밭에 갔는 갭인데, 지금.
밭이 어딘지. 아니, 그냥 땡 가버리시면 어떡해요, 어머니.
그러면 내가 오토바이 타고 갈게요. <laughs> 먼저 가서 어딘가를 모르는데, 지금. 안 씻고가. 아유.
아버님, 어머니 성격 왜 이렇게 급하셔?
예?
어머니 성격 왜 이렇게 급하셔?
아, 급해요. 야, 성격이 급해. 천천히 갈게요, 그럼.
예, 절로 따라가면 된다는 거죠?
예, 여기로 화살 돌아오면 돼. 여기, 저기 자전거 있네. 저기 삼면에 저기 자전거 있어. 저기 삼면에.
아, 왜 이렇게 먼저 와? <laughs> 같이 오야지.
아이고, 이렇게 늦게 와. 빨리빨리 와서 그냥 하고 가야지.
<laughs> 아니, 여기
그러니까 나는 자기랑 같이 오는 줄 알았지, 피디님이.
피디님들이 그러고 핸드폰도 안 놓고 왔어.
아이고. 핸드폰도?
그래요.
어머니 저희 버리고 가시면 어떡해요?
아, 나
<laughs>
<laughs> 따라오는 줄 알고 천천히 왔지, 오는 것도.
아니.
왜 장화를 신고 와. 더워 죽겠는데. 아이고, 빠지는 데나 장화를 신어야지, 아저씨야.
어쭈. 장화를 신어요. 편히 안 하는.
장화가 무슨 더 더웠고 태가 나고.
아니요. 나 저기 거치 갖고 왔어. 담배깽이 갖고 왔어.
그거를 매던가. 성격도 느긋하고 또 자는 걸 좋아해. 그래가지고 나는 막, 아니 어떤 때는 진짜 막 싸우고 싶을 때도 막 있어. 내가 속으로 그냥 안 나온다고 막 그러지. <laughs> 진짜 내가 혼자 막 그래. 이게 오늘도 그냥 왜 이렇게 안 나와요? 나 혼자 막 그래. 아우, 더운데 풀만 자꾸 커. 아이고, 나는 전생에 풀하고 왼수 졌는 게다 그랬어. 아이고, 난 눈 뜨면 맨날 풀만 매러 다녀야 돼.
아, 그러니까 천천히 해. 힘든디.
아이고, 누가 해줘? 빨리빨리 해야지.
힘든디 시원할 때 하야. 더울 때는.
시원할 때? 아이고, 시원할 때가 비 오고 뭐하고 그랬나 때 뭐 어떻게 이렇게 날 뜨거운 날 풀을 매놓아야지 죽어, 풀이.
이렇게.
비 오는 날 하면 풀이 이렇게 해놓으면 다시 붙으잖아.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뜨거울 때는 막 이렇게 긁어만 놓으면 풀이 죽고. 아이고, 이 바쁜데 누가 전화가 와. 예, 여보세요? 아, 한 2시간 후에 오세요. 예, 예, 예.
아니, 이제 방금 어디서 운전하요?
아, 진훈애가 일해달라고 그러는데 알았다고 했어, 그냥.
아이, 우리 일도 힘든디 어쩜 남의 일까지 해준다고 그래. 허리도 아프면서.
아이고, 그래도 어떻게 못하는 거 조금 해줘야지, 이웃집에서. 부녀회장 9년 했더니 친구들도 많고 사귄 사람이 많아서 나갈 때도 많고 도와달라는 데도 진짜 많어. 동네 사람도 있고 면지역내도. 아이고.
아니 여기로 오야지 그래. 나만 더운데 매라고 그렇게 하고 있어? 승 오빠 그러게요?
바람이 시원한 바람이 부네.
그늘이 사니까 바람 분다고 약 주는겨.
<laughs>
뭐 하는겨.
여기 그늘져서 조금 시원이야, 여기는.
앉았다 하시오. 그러면 그늘 우리 걸.
<laughs>
소원이 신사복 입고 직장 다니는 거라는데. 아이고 그때 공부 좀 하지. 그랬으면 내가 안 왔을 거 아니여.
좋은 직장 얻었으면 당신 못 만났지. <laughs> 이것도 인연이여.
그런가.
<laughs> 그러니까 우리 아들, 딸이 있지. 자기 못 만났으면 아들, 딸, 손자도 없고 그려. 안 식구 덕으로 뭐 하려고 하니까. 그래서 애들도 그나마 공부도 시키고 그런 거지.
육남매 중에 우리만 농사 져가지고 내가 어떻게 하면 자식을 농사 안 지게 하려고 그냥 엄청 생각했지. 아이고.
글로 가신다고요?
이리 가는 길도 있어요.
아니, 오르막길 아니에요?
아니요. 가다가 보면은 또 지금도 다니고 옛날에 애기였고 밤니고 들고 임신해서 뱃속에다 넣고 2살 차이니까. 아유, 지금은 내가 아무 별 걱정이 없는데 내가 아파서 걱정이야. 어떻게 하면 막 눈물이 날라고 하고, 어떻게 하면 그만큼 나이가 먹었나 늙었나. 어떤 때는 혼자 치매가 올라오라나 옛날 생각이 나서. <laughs> 옛날 생각이 나서. 아이고 모르겠다. 나는 여기서 그냥. 아이고 나는 등 눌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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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야. 아이고 아이고.
아, 그러니까 그렇게 힘들게 맨날 일하면 어떡해.
아이고, 그냥 조금 이럴 때는 별로 아픈지 모르는데 집에 들어오면 이렇죠.
자기도 힘들지만 나도 힘들어요. 그러니까 우리 일 좀 줄입시다.
알아요. 빨리 씻어요, 빨리. 먼저 씻어.
아, 나는 별로 땀 안 났어.
땀 안 흘려서 좋으시겠네. 땀 말라가지고 땀도 안 흘려. 나는 맨날 살쪘어서 땀 흘린다고 하지.
내일이랑 어디 놀러 갑시다.
아니, 놀러 가는 것도 안 아프고 놀러 가야지 좋지. 맨날 어디 걸어가도 못하지. 아이고, 내일은 할 일도 많은데. 아이고, 얼마나 많은지. 밭에 가면 여기도 풀, 저기도 풀. 아이고, 풀. 나는 무슨 풀하고 원수를 졌나 봐요, 전생에. 아이고.
참 안 됐다. 내 솔직한 얘기가 진짜 딱하올 때가 많아요. 옆에서 보면은 내가 그전에는 잘 몰랐는데 이제 나이 좀 먹고 보니까 더 안 식구가 더 딱하고 안 됐고 그런 마음이 진짜 많이 들어요, 지금.
저희 백화자 어머님은요, 밭농사, 뭐 인상농사 이걸 30년 동안 계속 해오셨는데 통증이 뭐 허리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무릎까지 계속 아프다고 하세요. 어떻게 지금 생활하시는지 한번 영상 좀 봅시다. 근데 농촌에서는 더우니까 일찍 시작하고 좀 오전에 끝내고 또 점심때 쉬시고 이러시더라고요.
아, 네네.
아이고, 저렇게 일을 하시는구나.
벌써 더워지신 모양이네. 새벽에 나셨는데.
그래요. 아이고, 근데 저 자세가 잠깐 저 영상 좀 멈춰 주실래요? 잠깐 저 영상 좀 멈춰 주실래요? 허리가 완전히 굽었고 또 지금 무릎을 구부리지 못하시는 거는 무릎 통증 때문에 못 구부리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무릎을 낮춰서 허리를 조금 펴실 수 있으면 조금 그래도 부담이 덜할 것 같은데.
그렇죠. 한쪽으로 팔을 계속 쓰니까 저러면 나중에 분명히 어깨에도 문제가 있을 거예요.
네.
어깨도. 그리고 허리를 완전히 이제 기역자로 이제 구부리게 되면 아, 이 구르게 되면 또 이제 고관절 자체가 더 굽기 때문에 이제 근력도 좀 약해지고. 아, 나 지금 저희 어머님들이 저 신발은 좀 잘 신었으면 좋겠어요. 항상 이렇게 꺾어 신는데, 그러니까 무릎도 안 좋고 뭐 허리도 안 좋으신 분들이 좀 넘어지거든.
카메라 보고 신규철 원장님한테 엄마 잘 부탁드린다고 이야기 좀 해줘요. 같이 못 오셔가지고 원장님 되게 아쉬워하셨거든요.
우리 안 식구 허리 좀 잘 낚아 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원장님, 오늘은 못 뵙고 병원 가서 뵐게요. 저 좀 잘 고쳐주세요.
아유, 아버지가 엄마 이렇게 사랑하는 마음이 너무 애틋한데 우리 어머니 진짜 전심으로 잘 성의 있게 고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신 원장님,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아이고, 어깨가 무겁네요. <laughs> 좀 저희 어머님 좀 상태가 좀 심각해 보이는데 지금 어떤가요?
주로 호소하시는 증상은 허리 통증하고 양쪽 무릎 그리고 양쪽 종아리 통증이었습니다.
허리 통증, 무릎 통증.
측면 사진을 보시면 요추 4번 뼈하고 요추 5번 뼈가 완전히 유합되어 있는 상태를 확인할 수 있었고요.
아, 그렇구나.
3번 뼈하고 4번 뼈 사이에 신경 빠져나가는 통로가 양쪽으로 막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좀 안 좋으신 상태네요.
네네.
그럼 지금 어머님 어떻게 치료해야 될까요?
환자분이 그간에 척추 관련해서 특별한 치료를 받으신 경험이 없으셔서 우선은 시술적인 치료를 먼저 고려를 하기로 했습니다. 아까 확인되었던 요추 3번, 4번 사이 신경 빠져나가는 구멍 막힌 곳하고 요추 2번, 3번 사이 신경관 좁아진 부분에 약물을 투입하는 걸 고려를 하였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네. 숨이 안 좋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어머니 좀 어떠신가요?
네, 많이 좋아졌어요. 날아갈 것 같아요. 네.
어떤 게 좋아지셨어요?
허리 아픈 것도 좋아지고 다리 아픈 것도 좋아지고요.
다리 아픈 것도 좋아지고.
예.
그래요. 어머님 한번 일어나 보실까요?
예.
아이고. 일단 나는 여기서 그냥 아이고, 짓눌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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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야.
처음 걸으시니까 네.
네. 네.
그래요.
네.
자연스럽게 허리 쭉 펴시고 걸으실 때 불편한 건 별로 없으시죠?
네. 네. 예.
네.
지금 기분이 엄청 좋아요. 예.
아, 저도 경과가 좋아서 너무 좋습니다.
예. 예, 예, 예. 이거를 제가 이거를 못했었어요.
네.
이걸.
아, 쪼그려 앉는 거요?
예, 근데 이제 이거 원장님이 해주시고서 이거를 할 수 있어요.
네. 네.
이거를.
다행이네. 무릎이 좋아지셔갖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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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어머님 일하시는 모습을 영상으로 봤는데 완전히 허리만 이렇게 숙이고서 일을 하시는 시간이 너무 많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좀 허리가 펴고 일하실 수 있게.
예, 예.
네. 그다음에 정 어려우시면 중간중간에 잠깐 잠깐이라도 스트레칭을 좀 하시고.
예. 예.
네. 그래야 허리가 또 아프실 일이 없을 것 같아요.
예.
네.
안 했던 거라서 아직 아파요? 뻐근해요?
타고 가면 한 번에 내려.
응. 아, 그렇죠. 다시 둘, 하나, 하나. 무릎 안 모아지게 앉을 때도 그렇죠.
돈 아빠, 아예 우리는 떨어져 본 지가 처음이고, 그런데 일하느라고 애썼겠어요. 내가 허리가 다 나섰으니까 이제 일 좀 그만하고 놀러도 다니고 맛있는 거 먹으러 다닙시다. 사랑해요.